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안녕하세요, 돌곰별곰TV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히어로 임영웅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임영웅씨가 스승 정동하 씨를 넘어 100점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지난 15일 방송된 TV조선 사랑의 콜센터는 꽃보다 남자 특집으로 꾸며졌는데요. 이날 방송에는 김준수씨, 정동하씨, 민우혁씨, 이현씨, 태희씨, 이장우씨로 꽃남6가 게스트로 출격했는데요. 이날 탑6 임영웅씨는 꽃남6의 정동하씨와 맞대결을 펼치게 되었습니다. 이에 임영웅씨는 정동하씨에게 90도 인사를 하여 눈길을 끌었는데요. 정동하씨는 대학 강의에 나간 적이 있었는데 그 중에 감사하게도 영웅씨와 함께하는 시간이 있었다. 개인적으로 영광이라고 생각하고 있다 라고 인연을 전했습니다. 사제간의 대결을 치르게 된 정동하씨는 이미 슬픈 사랑으로 성공에 나섰습니다. 야, 야다씨의 고음곡으로 유명하죠. 아마 남자분들은 노래방에서 한 번쯤 불러봤을 노래입니다. 정동하씨는 그 곡을 무려 두 키를 올리는 행보를 보여 시작부터 기대를 높였는데요. 이후 시원한 고음 폭격을 날리며 감탄을 이끌어냈습니다. 이에 99점을 기록하여 모두를 놀라게 만들었는데요. 철석같이 정동하씨가 승리할 줄만 알았는데 그 이후 반전이 있었습니다. 임영웅씨는 바보 같지만으로 정동하씨에게 맞섰는데요. 임영웅씨 역시 안정적인 가창력으로 트롯 감성을 한껏 뽐냈습니다. 특히 2절 구간에서는 정동하씨와 마찬가지로 두 키를 올렸고 폭발적인 고음을 내뿜으며 깔끔하게 무대를 마무리 지었습니다. 그 결과 100점을 득점하며 정동하씨에게 승리를 거머쥐게 된 것인데요. 야, 진짜 임영웅씨 역대급으로 열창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시원하게 내뿜는 고음에 취할 뻔했는데요. 고음까지 이렇게 시원하고 맑게 내뿜을 수 있다니 임영웅씨는 못하는 게 뭘까요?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이어서 두 번째 소식입니다. 임영웅씨가 MBC 쇼 음악중심 사전 글로벌 투표에서 2위에 오르며 본방송 1위 후보에 올랐습니다. 임영웅씨의 별빛 같은 나의 사랑하는 쇼 음악중심 사전 점수 음원 50, 음반 10, 동영상 15, 방송 횟수 10, 시청자위원회 투표 10, 글로벌 투표 10에서 10%를 차지하는 뮤빗 글로벌 투표에서 이번 주 2위를 차지했습니다. 임영웅씨의 별빛 같은 나의 사랑하는 지난 13일 오후 6시부터 지난 15일 오전 11시까지 진행된 이번 투표에서 약 600만 표를 얻으며 38.2%의 득표율을 기록했습니다. 임영웅씨는 글로벌 투표 2위에 오름에 따라 오는 17일 쇼 음악중심 1위 후보에 들었습니다. 임영웅씨는 생방송 중 진행되는 이번 쇼 음악중심에서 어떤 결과를 얻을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임영웅씨가 모델로 활약 중인 웰메이드의 트롯 웰송 3 젊음을 그대에게가 전격 공개가 되었습니다. 웰메이드는 지난 15일 공식 유튜브 채널을 통해 신곡 공개 웰송3 젊음을 그대에게 with 임영웅 이란 제목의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영상에는 웰메이드 제품을 착용한 임영웅 씨가 아름다운 당신을 위한 옷집, 품격 있는 당신을 위한 옷집, 누군가의 사랑을 전하는 옷집이라며 즐겁고 신나게 노래를 부르는 모습이 담겨 있었는데요. 젊음을 그대에게 라는 타이틀에 맞게 흥겨운 분위기가 느껴졌습니다. 특히 임영웅 씨의 귀여운 댄스도 시선을 강탈했는데요. 팬들은 멋이 뿜뿜 봄청년 웰송도 명곡이네요. 노래에서 젊은 기운이 팍팍 느껴집니다. 웰메이드송 최고입니다. 너무 좋아요. 이런 멋지고 사랑스러운 가수를 봤나. 임영웅 가수와 찰떡입니다. 밝고 경쾌하고 대박이네요. 멋진 청년 임영웅 사랑스럽다 등 뜨거운 반응이 나타났습니다. 이어서 네 번째 소식입니다. 임영웅 씨가 프로모델 못지않은 포즈와 함께 다채로운 스타일을 소화한 미공개 화보 사진들이 공개가 되었습니다. 프랑스 패션 워치 브리스톤은 공식 ambassador로 활동 중인 임영웅 씨의 미공개 캠페인 컷을 공개했는데요. 브리스톤이 최초로 공개한 이번 미공개 캠페인 컷에는 임영웅 씨의 다양한 매력들과 함께 해당 브랜드의 스포티하고 시크한 무드를 자연스럽게 담아내 임영웅 씨의 팬과 소비자들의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공개된 화보 속에서 임영웅 씨는 브라운 니트부터 가죽 자켓, 화이트 셔츠와 함께 브리스톤의 시계를 포인트 아이템으로 매칭하여 스타일을 완성했습니다. 브리스톤 by 임영웅 씨의 캠페인 비하인드 미공개 컷은 브리스톤 공식 인스타그램과 공식 카카오 채널 등에서 확인할 수 있으니 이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화제가 되었던 히어로 임영웅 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